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신의 한수의 우동균입니다. 문재인 말만 들어도 화가 치밀어 오른다, 분노가 솟구친다, 이런 말씀들 많이 하고 계시죠? 특히 최근에 보인 행보가 어떻습니까? 자신들의 무능으로 코로나가 확산됐음에도 불구하고 엉뚱하게 그것을 교회 탓으로 돌리면서 심지어 교회 지도자들을 불러놓은 자리에서도 망신을 주는 그런 행위들을 서슴지 않았던 게 문재인 아닙니까? 이 문재인 하루라도 빨리 대통령직에서 물러나도록 해야 된다라는 목소리가 거듭 이어지고 있는데요. 문재인 또 특이한 행동을 보였던 사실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자료를 보시면은 이해가 바로 오실 것 같은데요. 팔 일 오전 국무회의 참석을 위해 등장한 문재인의 모습입니다. 그런데 제가 지금 사진을 보여드리고 있는데 뭔가 어색하다는 게 느껴지지 않으십니까? 네, 다음 사진 한번 볼까요? 보시면은 제가 빨갛게 표시를 했지만은 눈을 보십시오. 문재인이 늘 착용하던 안경이 보이지 않습니다. 지난날 노무현을 모실 때부터 늘 항상 안경을 차왔던 문재인. 그 문재인의 안경은 어디로 갔을까요? 안경을 어디다 뒀길래 안경 착용한 사람에게는 필수인 안경을 왜 두고 나타났을까요? 여기에 대해서 의혹이 짙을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지금 자막으로도 남겼지만은 안경 쓰는 사람이 안경 벗으면요, 일상생활이 굉장히 어려워요. 잘 보이지 않는다고요. 더군다나 문재인이라는 사람은 어쨌든 나이가 또 있는 사람이지 않습니까? 더더욱이나 안경을 필수적으로 착용하고 다녀야 되는데, 그렇다고 문재인이라는 사람이 안경을 막 벗고 다녔던 사람도 아니고 뭐 렌즈를 끼던 사람도 아니고, 그런데 필수이자 습관인 안경을 왜 착용하지 않았나? 이거 참 이상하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그 안경 벗으면 잘 보이지도 않을 텐데 그런 상태로 국무회의 주재까지 했다고 합니다. 만약에 문재인이 쓰는 그 안경이 패션용이 아니라면, 즉 도수가 없는 그런 안경이 아니라면은, 지금 문재인은 솔직히 안경을 지금 벗는 상태면은 어떤 서류라든가 이렇게 잘 보이지 않을 거란 말이에요. 그 대통령이 보는 국무회의 서류가 무슨 어? 글자 크기가 이따시맣게 써져 있는 것도 아니고 깨 같은 글씨로 쭉쭉쭉 써져 있을 텐데, 지금 사진 속을 보면은 뭐 서류를 들고 있다고 하지만은 이게 제대로 보이긴 하겠습니까? 그런데 이런 상태로 국정을 논했다는 거예요. 뭐 안경 쓰고 안 쓰고 이게 단순 가십의 문제가 아니라 안경을 놓치고 왔으면은 참모한테 시키든지 해가지고 안경을 들고 와야 되는 상황이지 않습니까? 안경 쓰고 제대로 된 서류를 봐야지 이것이 옳은 정책인지 옳은 법안인지 이거를 따져볼 수가 있는 건데, 이거 국정을 논한 자리에서 안경도 안 쓴 채로, 어? 안경을 써야지 보이는 사람이 안경도 쓰지 않은 채로 그냥 회의에 참석해버렸다? 그러면은 그냥 참모들이 하는 말 그냥 들으려고 했습니까? 자기도 그 서류를 보면서 검토를 해야 되는데, 검토하려면 안경을 써야 되는데, 근데 안경 놓치고 왔다고 그냥 그 상태로 회의를 해버리는 이런 것도 참으로 많은 분들의 분노를 살 수밖에 없다라는 지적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사실 문재인이 보여준 여러 가지 기행들이 뭐 어제 오늘 일이었겠습니까? 지난날 그 책상을 넘어가는 과정에서 돌아서 가면 될 거를 그 책상과 책상 사이에 다리를 이렇게 들어 보이면서 기어코 뛰어넘는, 무슨 담 넘는 것도 아니고 그런 기행을 보였던 문재인이고, 맨날 그 눈 껌뻑껌뻑거리면서 어? 해외 가서도 정상들하고 잘 어울리지 않는 듯한 그런 모습도 보여줘가지고 많은 분들 하여금 참 대한민국 대통령으로서 품격이 있으신 거 맞느냐, 품격 좀 지켜줬으면 좋겠다, 이런 지적들을 쭉 해왔는데 이제는 하다 하다가 안경 쓰는 것마저도 깜빡한 이런 작금의 상황 어떻게 봐야 되겠습니까? 전날 수석보좌관 회의, 그리고 태풍 하이선 긴급점검 회의, 그리고 제일 푸른 하늘의 날 영상 축사 당시에도 안경을 쓰고 참석했던 문재인입니다. 그런데 그런 문재인이 정작 공식석상 국무회의 자리에서 안경도 쓰지 않은 채로 나타났다. 이거 참 석연치 않은 부분이 많지 않습니까? 그런데요, 여기에 대해서 청와대가 아주 귀여운 해명을 내놨습니다. 청와대 집무실에서 회의 자료를 보다가 안경 챙기는 걸 깜빡한 것 같다. 다른 이유는 없다. 뭐 이상한 소리 하지 마라. 뭐 문재인 대통령께서 그 안경 안 쓴 거 가지고 뭘 호들갑을 떠냐. 그 됐다. 뭐 이런 반응들이 나오는데요. 글쎄요. 저는 이 청와대의 해명이 더 큰 의혹을 불러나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일단 문구를 다시 볼까요? 회의 자료를 보다가 안경 챙기는 걸 깜빡했다? 아니, 회의 자료 볼 때는 안경 안 썼답니까? 일단 회의 자료를 보고 있던 중이라면요, 당연히 문재인이 안경을 쓰는 중이었을 거란 건 상식적인 거예요. 만약에 본인이 이제 취침을 하게 되거나 아니면 세안을 하고 있거나 아니면 다른 무언가를 하고 있다면은 안경을 벗을 수도 있겠죠. 하지만 본인들 말대로 회의 자료를 보고 있었다면서요. 근데 회의 자료를 보고 있으면 안경을 쓰고 있었을 텐데 쓰고 있는 안경을 그럼 뭐 벗어 제끼고 보고 왔다는 겁니까? 앞뒤가 안 맞는 겁니다. 회의 자료를 보고 있었다면 안경은 쓰고 있었다는 뜻인데 어떻게 안경을 안 쓰고 안경 쓴 걸 깜빡하고 그냥 왔다? 이 해명이 오히려 더 많은 의혹을 불러나올 수밖에 없다는 것. 청와대의 이런 석연치 않은 해명, 과연 국민들이 쉽사리 납득할 수가 있겠습니까? 자, 지금 뭐 별 특별한 뭐 특이사항이 있었던 건 아니다 라고 말하지만 그 발언도 역시 오히려 더 많은 의혹을 낳고 있는 그런 과정을 이어지고 있는데요. 그런 가운데 이 문재인의 안경테가 또 한 번 회자되고 있습니다. 이른바 문재인 안경이라고도 불린다는데요. 문재인이 착용하고 있는 그 안경테는 덴마크 브랜드인 린드버그의 제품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게 워낙 해외에서도 뭐 인기가 있고 뭐 명품으로 분류되는 안경테 제품이라고는 하지만 국내에서는 이제 문재인 안경으로도 소문이 난 건데, 이걸 정식적인 루트를 통해서 수입을 해서 구매할 경우에는 백화점에서 최소 칠십만 원에서 백오십만 원가량의 판매가 되고 있다고 합니다.
문재인, 뭐 말로는 서민 서민 뭐 이런다고 하는데, 물론 값싼 안경테를 써야만 서민을 뭐 품는다 그런 뜻은 아니지만은 본인이 보여온 어떤 서민을 챙긴다, 자영업자들을 챙긴다라는 어떤 행보와 이 엄청난 수입 명품 안경테가 좀 괴리감이 느껴지지 않습니까? 뭐 굳이 지적을 하면 그렇다는 말씀인 거죠. 자, 어쨌든 문재인 이제 하다 하다가 안경 쓰는 것도 깜빡한 건지, 아니면 정말로 안경을 뭐 벗어뒀는데 어디 뒀는지 까먹어서 그냥 급한 대로 나온 건지, 무엇이 진실인지 모르겠지만 이것을 바라보는 국민들 한숨밖에 나오지 않을 듯합니다. 자, 이 소식 재밌으셨습니까? 외부로 더 많이 알려되지 않겠습니까? 지금 회색 엄지신 분들 눌러주셔서 파랗게 추천을 눌러주시면 이 재밌으면서도 씁쓸한 영상 외부로 많이 알릴 수가 있습니다. 안경마저 깜빡하는 문재인, 우리가 더욱 규탄해야 될 것 같습니다. 신의한수 구독 안 하신 분들 빨간색 구독을 눌러주셔서 회색 구독 중 신의한수 구독자로 함께 해주십시오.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나이와 성별에 상관없이 발생하는 것이 탈모입니다. 다양한 모발 고민이 발생하는 요즘 해결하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요? 바로 올바른 두피 케어가 답입니다. 그래서 저희 신의 한수에서 준비했습니다. 평강의 오랜 노하우를 담은 성분들로 탄생한 구전 탈모 완화 샴푸입니다. 일단 이 고급스러운 패키지에 저는 한 번 더 반했는데요. 이 시크한 블랙이 이 평강에 있는 구전 녹삼과 구전 녹용에 그대로 그 패키지를 담은 듯한 깔끔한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제가 샴푸를 사용한 지 두 달이 됐습니다. 제가 웬만한 샴푸를 사용해 봤는데 탈모 샴푸 하면은 일단은 뻑뻑한 느낌도 있고 탈모 샴푸 하면은 머리카락이 덜 빠지는 느낌은 있었지만 두피가 개선되는 느낌은 별로 받지 못했거든요. 그런데 이 제품은 평소보다 머리카락이 덜 빠지는 건 당연하지만 일단은 두피가 간지럽지 않았습니다. 하루 종일 두피가 건강한 느낌을 주었는데요. 두피가 간지럽지 않고 하루 종일 오래 두피가 건강한 느낌. 제가 이렇게까지 칭찬하는 이유 바로 성분 때문입니다. 성분 중 가장 중요한 게 바로 비오틴입니다. 탈모하면 중요한 게 비오틴이라고 할 만큼 비오틴은 머리카락에 단백질을 생성해주는데 굉장히 좋은 역할을 하고 있는데요. 머리카락에 있는 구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케라틴 단백질의 생성을 도와주는 게 바로 비오틴입니다. 이 비오틴의 성분을 가득 담은 샴푸, 그리고 이 샴푸에는 그런 성분뿐만 아니라 두피 활력까지 도와준다고 하는데요. 두피와 모발 건강을 함께 잡을 수 있는 그러한 샴푸입니다. 이 샴푸는 식약처의 기능성 인증을 완료했습니다. 그러니까 믿고 사용하셔도 좋습니다. 저희 신의 한수에서 단독 특가로 진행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더 중요한 거, 탈모 샴푸를 쓰면 머리가 뻑뻑하시다고요. 그래서 같이 준비했습니다. 바로 구전 탈모 증상 트리트먼트까지 같이 준비했는데요. 이 트리트먼트는 아무래도 트리트먼트 하면 가장 중요한 게 윤기 아니겠습니까? 그 윤기를 생성시켜주는 동백꽃 추출물과 동백씨 오일을 가득 담았습니다. 샴푸와 트리트먼트 같이 드립니다. 저희 신의 한수에서 드리는 단독 특가 진행입니다.
샴푸 두 개에 트리트먼트 한 개 더해서 육만 구천구백 원, 투 플러스 원 구성으로 진행되는데요. 원래는 정가가 십삼만 오천 원인데 사십팔 퍼센트 할인된 거의 반 가격이 할인된 가격 육만 구천구백 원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주문 넣어주세요. 문자로 주문 공일공 구구칠육 사일육구로 문자로 주문 넣어주시면 결제 정보 바로 오실 겁니다. 저희 신의 한수에서만 진행되는 단독 특가니까 좋은 기회 놓치지 마시고 좋은 가격과 좋은 성분으로 이 탈모 증상 완화 샴푸와 트리트먼트 함께 만나보시죠.